찬송가 이백오 장, 이백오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이백오 장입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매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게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방울 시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님 말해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해 주 보혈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화 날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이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네 재산에서 내가 끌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좌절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고 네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삼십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해내실 때 아론 가문에게는 특별히 제사 직분을 맡기셨고 또 기름진 하나님의 귀한 성물을 먹게 하셨는데 엘리와 두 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욕되게 하고 짓밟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 가문만 징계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에는 축복만 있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는 특별한 책임과 의무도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특별한 은혜를 주신 것은 자기 육신만을 위해 누리고 방탕하고 허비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게 하고 주신 겁니다. 특별히 내가 받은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봉사해야 합니다. 만약에 지금 당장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습니까? 받은 달란트만큼 일했고 받은 은사만큼 봉사하고 희생을 했습니까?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많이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도록 열심히 봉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삼십이 절을 보면 엘리 가문에 임할 형벌의 하나로 그 집에는 영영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다 했습니다. 엘리와 그의 아들들이 지은 죄에 대한 형벌을 그의 자손들까지도 담당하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정녕 아버지의 죄의 대가를 아들도 담당하고 조상들이 지은 죄의 대가를 그 자손들이 담당하는 것인가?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심판에 이르게 하는 것은 오로지 자신이 지은 죄의 결과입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 곳곳에서 자식이나 자손들이 부모나 조상들로 인해 심판에 이르는 것처럼 묘사된 이유는 뭐냐? 그것은 그 자식이나 자손들이 부모나 조상을 본받아서 그들 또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악한 부모가 자식을 제대로 교육할 리 없습니다. 악한 부모의 자식들은 날마다 보고 배우는 것들이 악한 것뿐입니다. 그러니 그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는 겁니다. 성경에서 악한 부모의 자식이 그 아버지의 죄의 대가를 함께 담당하는 것으로 언급된 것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따라서 만일 자식이 부모의 악한 행위를 답습하지 않는다면 심판에 이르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행위에 열매를 먹습니다. 자기가 뿌린, 뿌린 것을 거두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행해야 되겠습니까? 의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심판에 직면해 있다면 핑계하지 말고 자신의 죄를 찾아 발견하기에 힘쓰고 회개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장차 될 일 가운데 하나를 말합니다. 그것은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라는 겁니다. 이는 엘리 가문의 몰락과 사무엘의 승귀에 대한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친히 세우신 사람들을 통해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 아무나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자격 조건에 부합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엘리와 그의 두 아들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사람이 못 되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이나 뜻과는 무관하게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행하는 악한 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성실하고 충성스럽게 일하는 사람입니다. 나의 직분, 나의 권위, 나의 판단, 나의 경험, 나의 지혜를 의지하려는 자는 하나님의 직분만을 맡았을 뿐이지 정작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 수 없습니다. 이제 내 자신을 냉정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아니면 직분상으로만 하나님의 사람이고 실상은 하나님의 일에 방해거리와 걸림돌이 되는 사람입니까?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오직 그 뜻만을 온전히 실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 앞에 드릴 것이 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저희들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것을 받은 자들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열심히 봉사함으로 열심히 주님께 쓰임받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의의 씨앗을 뿌리게 하여 주옵소서. 혹이라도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지은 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심판의 직면에 있다면 그 죄를, 그 원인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진심으로 진정으로 회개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자들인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아니었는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성실하게 충성스럽게 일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오직 그 뜻만을 온전히 실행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많은 것들, 저희들이 받은 복들을 세어보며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공기를 값없이 누리고 있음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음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편히 누워 잠들 수 있는 집이 있음과 따뜻한 햇살을 맞으며 찬양할 수 있음에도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도, 우리가 소리내어 기도할 수 있는 것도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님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자녀 삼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 노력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감정과 상황에 얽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더할 나위 없이 기쁜 날을 기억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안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 세상에는 그 무엇보다도 크신 분임을 오늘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 가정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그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무늬만 믿음의 가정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시고 세상에도 인정받는 귀한 믿음의 가정들이 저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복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살아갈 때에 그런 믿음의 가정으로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지 못함으로 우리 가정을 흔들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한 영들이 있고 세상에 유혹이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때로는 타협을 하고 싶고 한 번쯤 눈 감아주고 싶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유혹이 우리를 넘나들 때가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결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말씀 가운데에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부어주신 은혜와 축복이 아버지 하나님 흘러넘치는 귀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의 이름으로 이 시간 기도하기 위하여 기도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어떤 제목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기도 제목들 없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 상달되어 모두가 다 응답되어지는 귀한 기도 제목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응답되어지는 가운데 부으시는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삶 속에서 간증하며 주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데에 귀한 자산들이, 영적 자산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영적으로 육적으로 연약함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강건케 하시는 역사가, 치유하시는 역사가, 회복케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절망적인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아버지 하나님, 불치병이라고 하는 질병을 앓고 있는 자라 할지라도, 오랜 시간 투병하는 가운데에 지쳐있는 영혼이라 할지라도, 지금 하나님 곁을 떠나 있는 불신자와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영혼들이라 할지라도 주 예수의 이름으로 주의 사랑으로 깨끗이 치유되고 회복이 되어 영과 육이 강건케 되고 회복이 되는 가운데에 다시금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하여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는 일에, 하나님을 전하는 일에 앞장설 수 있는 귀한 영혼들로 다시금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이들의 앞날과 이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축복된 귀한 삶으로 연결되게 하여 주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이 아버지 강건케 된 것 치유함을 통하여 아버지 그들도 은혜를 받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케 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드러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생각과 판단으로 움직여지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판단으로 움직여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영이 늘 이곳에 함께하여 주시는 가운데에 부족함이 없이 성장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제단에 속한 모든 성도들과 가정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이 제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의 능력이 있고 은혜가 있으며 함께 기도할 때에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늘 성령 충만함의 은혜가 이 제단과 이 제단에 속한 모든 심령들 가운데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교회를 선교하는 교회로 세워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나아가서 열악한 환경 가운데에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불안한 그러한 삶 가운데에서도 오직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앞장서서 불편한 그곳에 가서 생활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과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가운데에 귀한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가정들에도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선교지에 아버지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곳에 믿지 않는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믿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지금은 선교지이지만 선교하는 그런 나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더욱더 능력을 받아 더 많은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협력하고 후원하는 능력 있는 제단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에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고 돌아가실 때에 받은 은혜 말씀 가지고 결단의 기도하여 주시고 가정과 환우와 교회를 위하여 선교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